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를 진행할 김옥희.
김한결.
민경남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양송이돼지고기덮밥, 소고기 배추 된장국, 시금치 치즈 스크램블입니다. 군급식같이 대량 조리에는 작업 과정에 대한 부분을 지켜야지만 음식을 좀 더 쉽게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라 하면 식재료 준비, 전처리, 조리, 배식 과정으로 순서를 지키고 또한 각 공정마다 필요한 기물들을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조리 과정마다 필요한 개인 위생이라든가 안전수칙을 준수하고 작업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양송이돼지고기덮밥을 진행하겠습니다. 양송이돼지고기덮밥에 들어갈 식재료로는 돼지고기, 양파, 양송이 버섯, 브로콜리, 청양고추입니다. 돼지고기 밑간에 필요한 양념으로는 다진 마늘, 설탕, 맛술, 후추, 소금을 준비하고요. 볶음 소스용 양념으로는 간장, 토마토 케찹, 굴소스, 스테이크 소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외 양념으로는 소스를 볶을 다진 마늘과 소금, 올리브 오일, 또 밥을 할 쌀을 불려 놓았습니다.
식재료 준비가 끝나고 그 다음 공정인 전처리 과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처리 과정은 모양을 내는 과정으로서 셰프님들과 함께 각 재료에 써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돼지고기부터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는 냉동 상태에 들어오면 전날 냉장고에서 해동하는 게 원칙이고, 혹 해동할 시간이 없으면 흐르는 물에다가 봉지째 담궈 넣어서 해동한 다음에 핏물을 제거합니다. 핏물을 제거한 다음에 한 입 크기로 적당히 썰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고기가 입고될 때 불고기용으로 입고해서 들어오시면 조금 더 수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기 같은 경우는 장시간 실온에 보관하면은 위생적인 위험도가 높기 때문에 작업 후에 밑간을 해서 냉장고에 조리 과정까지 넣어두는 게 바람직합니다. 대량 조리는 조리 과정도 중요하지만 위생적인 부분도 중요하기 때문에 항상 교차 오염을 없애기 위해서 육류용 칼과 육류용 도마를 사용하고 채소는 다른 도마를 사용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돼지고기가 모양대로 다 썰어졌으면 준비해 놓은 밑간 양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간 양념으로는 소금, 설탕, 맛술, 마늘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고체인 소금과 설탕이 잘 녹도록 충분히 섞어진 뒤에 부추를 넣고 밑간 양념을 먼저 합니다. 항상 대량 조리 시에는 소스나 양념장은 미리 볼에다 만드는 다음에 재료에다가 섞는 게 좋습니다. 소스가 다 만들어졌으면 썰어둔 돼지고기에 넣고 밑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간 양념이 고기에 골고루 배이도록 잘 섞어서 지금은 전처리 과정이기 때문에 조리 과정까지 시간이 있으므로 냉장고에 뚜껑을 덮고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돼지고기의 냄새나 육질이 연해지면서 맛이 또 풍요로워집니다. 양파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도 깍둑 썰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반으로 자른 뒤에 삼 등분이나 좀 큰 양파 같은 거 한 사 등분 정도 하고 썰면 될 것 같습니다. 음식의 모양은 써는 모양 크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식재료를 썰 때 모양이 제대로 잘 나올 수 있도록 써는 게 좋습니다. 양파가 써는 작업이 끝난 거는 조리대에 옮겨 놓습니다. 양송이 버섯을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송이 버섯은 반으로 잘라서 사 등분을 하겠습니다. 모양대로 썰은 양송이 버섯은 조리대에 준비해 놓겠습니다. 청양고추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양고추는 모양대로 가능한 한 가늘게 썰도록 하겠습니다. 다 썰은 청양고추는 조리대에 준비해 놓겠습니다. 브로콜리는 기둥을 제거하고 한 입 크기로 적당하게 썰은 다음에 끓는 물에다 살짝 데쳐서 물기를 제거하고 준비해 놓았습니다.
볶음 양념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볶음 양념 소스는 먼저 케찹, 스테이크 소스, 굴 소스, 간장을 넣고 모든 재료가 잘 섞이도록 저어줍니다. 잘 섞은 소스는 조리대에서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전처리 과정을 끝내고 조리 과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 과정에서는 우선 볶음 소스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볶음 소스는 팬을 달군 다음에 올리브 오일을 넣고 마늘을 넣어서 마늘 향이 올리브 오일에 충분히 배어나도록 볶습니다. 마늘이 투명하게 될 때까지 볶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을 볶을 때는 중불 정도에서 볶도록 하고 마지막에 소스는 조금 센 불에서 볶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불이 너무 세면 마늘이 탈 수 있기 때문에 불 조절을 해가면서 잘 볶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마늘이 볶아지면 잘 섞어둔 볶음 소스를 넣고 센 불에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센 불에서 볶아지면 불향을 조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스테이크 소스나 토마토 케첩이 약간 무겁기 때문에 고루고루 저어가면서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소스가 바글바글 끓으면 청양고추를 넣고 한 이 분간 끓여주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 볶음 소스는 조금 이따 돼지고기 조림에 집어넣어서 고기를 풍미를 좀 더 좋게 할 예정입니다. 완성된 볶음 소스는 조리대에서 고기 볶을 때 넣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돼지고기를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는 열이 오른 팬에 넣고 겉면을 먼저 볶아줍니다. 겉면이 고루고루 잘 볶아지도록 저어가면서 볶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볶아둔 양념을 넣고 중불에서 졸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을 넣고 고루 잘 섞어 놓은 뒤에 고기 안으로 양념이 충분히 배이도록 졸여주면 됩니다. 뚜껑을 덮고 십 분 정도 졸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고기 안으로 양념이 충분히 들어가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완성된 돼지고기 조림은 완성바트에 담아둡니다.
잘 졸여진 돼지고기는 바트에 담아 배식대에 올려놓습니다. 채소를 볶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양파를 넣고 소금을 조금 넣고 빠르게 볶아줍니다. 양파가 투명하게 볶아지면 완성 바트에 담습니다. 양송이 버섯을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을 달군 다음에 올리브오일을 조금 넣고 올리브 오일이 달구어지면 다듬어 놓은 양송이 버섯을 넣고 소금을 조금 넣고 볶아줍니다. 채소에는 각각의 고유의 맛이 있기 때문에 소금을 조금 넣고 볶는 게 좋습니다. 양송이가 다 볶아지면 조금 전에 볶아둔 양파 옆에 부어서 둡니다. 마지막으로 브로콜리를 볶도록 하겠습니다. 브로콜리도 식용유를 조금 두르고, 지금 현재 브로콜리는 전처리로 소금물에 삶아놨기 때문에 온도가 유지되는 정도까지만 볶아주면 되겠습니다.
브로콜리가 볶아지면 완성 바트에 담아서 배식대로 가겠습니다. 브로콜리는 색깔 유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살짝 볶아서 사용하는 게 맛도 좋고 식감도 좋습니다. 조리 과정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배식에 대한 부분을 보여드릴 텐데요. 마지막 공정으로 브로콜리와 야채를 잘 섞습니다. 마지막 배식 과정입니다. 식판에 적당량의 밥을 푸고 그 위에 볶아놓은 돼지고기를 올립니다. 마지막으로 합체해 놓은 채소들을 위에 올려서 배식을 합니다.